두 번째 매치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전장 워터풀이고요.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드래곤 핑스 게이밍 큐어 김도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그리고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트리거 선수의 진영이에요. 김도욱 선수와 트리거 선수. 김도욱 선수의 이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조긴 한데 그래도 근래 보여주고 있는 이 마나 선수나 트리거 선수 복병입니다. 오, 김도욱 선수를 상대로 그래도 전략적인 분석을 꽤 잘해온 것으로 보여요. 왜냐면 이 전진 관문은 투가스 체제 갖추면서 군수공장 더블 사용하는 테란에게 굉장히 좀 쥐약일 수 있는 빌드긴 하거든요. 근데 김도욱 선수는 대부분의 플레이를 투가스를 준비하고 말씀드렸던 군수공장 더블을 잘 안 써요. 그냥 무난하게 앞마당 멀티 가져가면서 운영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김도욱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을 굉장히 잘 파악하고 경기를 준비한 것 같거든요. 이러면 트리거 선수 속으로 좋을 겁니다. 오, 앞마당 멀티 가져갔는데? 나 본진 쪽에 광전사 찍고 있고 뒤쪽에 인공제어소 준비되고 있고 인공제어소 준비 완료되면 바로 추적자나 사도 찍어가지고 앞마당 멀티 방해할 수 있겠는데? 트리거 선수 생각할 거거든요. 건설 로봇 서치를 통해서 안쪽으로 가보면 앞마당 멀티가 없고 광전사가 찍힌 거를 봤습니다. 이러면 김도욱 선수도 앞마당 쪽에 벙커 하나 지어줘야 돼요. 앞마당 멀티 타이밍 늦는다는 건 결국에는 뭔가 전진류 플레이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광전사가 내려오고 있고 이게 벙커가 완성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에요. 자, 건설 로봇 거의 완성되는 타이밍에 병력들이 올라올 것 같은데 미리 마중 나갑니다. 해병은 절대 잡혀서는 안 되고 이거 벙커 만들어질 때까지는 무조건 버텨야 돼요. 자, 그리고 앞마당 멀티. 확실히 김도욱 선수를 잘 파악을 했어요. 초반에 피해를 주면서 최적화 무너뜨리고 앞마당 멀티 빠르긴, 프로토스보다 빠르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데미지를 받은 거니까. 자, 오. 자, 김도욱 컨트롤에 집중을 합니다.
황혼의회로 테크를 넘어가고 있고요. 앞마당 멀티도 완성돼서 탐사정 붙여주기. 뭐 트리거 선수도 많은 병력을 찍고 있진 않아요. 그 이후에 바로 테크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황 봐서 뭐 점멸 추적자 준비할 수도 있겠지만 암흑성소 준비해서 암흑기사로 흔들어주는 플레이 안 나오리라는 법은 없죠. 뭐 플레이 스타일상 그냥 점멸 추적자 찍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긴 하지만 3추적자 컨트롤 싸움에 나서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김도욱 선수도 좀 정상적인 느낌은 아니에요. 이게 지뢰드랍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서버 자체가 북미에서 지금 치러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 서버에서 경기하는 것보다는 좀 안정적인 느낌은 아니거든요. 로봇공학 시설도 준비되고, 그 다음에 황혼의회 다시 또 점멸 추적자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김도욱 선수는 지뢰드랍 후지레 태워서 바로 떠나요. 시야에 들어오지 않고, 마찬가지 지금 트리거 선수도 시야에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요 지뢰드랍은 하라면 성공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예 모르고 있거든요. 지금 병력들이 이쪽에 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돌리는 이 지뢰드랍이 은근히 지금 이 추적자가 내려왔을 때 공격 들어오면 동시에 타격을 할 생각이거든요. 본진 쪽이 비어 있습니다. 자, 트리거. 자, 반응을. 오, 자, 그래도 반응. 빠른 반응. 자, 불이 나게 뒤쪽으로 돌아오고 있고 탐사정 두 개밖에 못 잡았어요. 끝까지 살리려는 컨트롤. 자, 뒤쪽으로 돌아가는 것도 잡혔습니다. 자, 이러면 결국에는 이 점멸 추적자가 공격을 오게 될 텐데 점멸 추적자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수비를 해낼 수 있느냐. 자, 관측선 잘라내고, 자, 탱크도 정확한 배치가 필요합니다.
자, 관측선으로 시야 확보. 자, 탱크 앞점멸 때리면서 들어오려고 하겠죠. 자, 탱크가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시즈 모드 풀어버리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무리하게 앞으로 나가려고 하다가 오히려 이 탱크가 추적자에 의해서 잘려버리면 위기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보급고 하나 내주더라도 천천히 전진을 하는 편이 낫습니다. 아, 관문, 로봇공학 지원소, 그리고 세 번째 멀티 안전하게 확보를 하고 있는 트리거. 경기 운영 자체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안정적이에요. 그냥 압박 정도만 하지 실제적으로 병력들을 들이붓는 플레이를 하지 않음으로써 효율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관문은 관문대로 늘려놨고 이제 거신 나오게 되면 또 거신에 주는 이 지상병력만 보유되어 있는 테란에게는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한 거신까지만 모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김도욱 선수의 드랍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걱정하기 때문에 뒤쪽에 병력들까지 적절하게 배치를 시키고 있고, 반대로 김도욱 선수가 이거 지금 나가는 진출 타이밍에 피해를 주지 못하면 오히려 경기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한 움직임이 필요하고 공격을 가면서 세 번째 멀티 또한 준비를 해줘야 돼요. 자, 관문, 전진 관문인 부분들 바로 파악을 해줬고, 자, 한 번 더 치고 뒤쪽으로 빠지면서 병력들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거신이 합류되고 있고, 자, 투거신이에요. 자, 밤까마귀 무조건 지켜야 되거든요. 자, 병력의 양들, 뒤쪽에서 올라오고 있는 병력들까지 상당히 많은 병력들이 합류되고 있고, 자, 탐사정을 이용해서 시야 확보 계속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시야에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네 번째 연결체, 자, 김도욱 선수 정면 쪽에 병력들이 대기하고 있는 걸 봤으니까 뒤쪽으로 최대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스캔. 자, 전투, 전투 뒤쪽으로 빠지면서 병력 교환. 아, 근데 뒤쪽에 삼거신이 너무 센데? 자, 지상병력만으로 뚫어주긴 좀 어려워 보입니다, 김도욱 선수. 대전투, 대전투. 자, 대전투. 자, 불이 나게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거 병력들 무조건 살려야 되거든요, 김도욱 선수도. 지금 트리플을 가져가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트리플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방금 교전에서 프로토스가 확실한 이점을 잡았습니다.
네 번째 멀티도 좀 있으면 완성이 되고 광자포와 보호막 충전소까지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있거든요. 업그레이드도 지금 잘 눌러지고 있고 뭐 업그레이드 누르기 위해서 재련소를 하나 더 준비하는 모습까지. 자, 관측선 제거. 아, 거신들 많습니다. 자, 3거신과 함께 지상병력도 이제는 확실하게 갖춰준 상황이라 추가 유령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 유령 생산. 자, 계속 관측선 잘라내고 있고요. 세 번째 멀티를 안전하게 확보해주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트리거 선수가 가져가고 있는 멀티가 기본적으로 계속 한 개는 앞서고 있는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고, 다섯 번째 연결체 또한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김도욱 선수가 마땅히 지금 타이밍을 재서 공격을 가기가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유령이 보유가 되어야 되고 사이오닉 폭풍 피하기 위해서 유령 EMP 적절하게 활용하면서 공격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 타이밍을 제대로 만들지를 못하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겁니다. 아, 로봇공학 시설도 총 2개. 근데 빈틈이 없어 보여요. 지금 비집고 들어가서 뭔가 빈틈을 만들려고 하는데 트리거 선수가 김도욱 선수의 플레이를 정말 잘 분석했다는 게, 원래 김도욱 선수가 이러면서 좀 여차지 않으면 그냥 둠드랍 통해서 본진 공략을 많이 해주는 플레이를 선호하거든요. 근데 김도욱 선수도 한번 꼬았습니다. 하려고 하다가 뒤쪽으로 돌아왔고, 또 트리거 선수가 이쪽으로 공격 오려고 하는 거를 봤기 때문에 지금 이 다섯 번째 멀티를 포기한 거거든요. 자, 관측선으로 다 보고 있죠. 자, 서로의 전투. 자, 근데 이거, 자, 이쪽에 병력들은 살려야 되는데요. 자, 김도욱 선수도 인구수 200까지는 맞췄고 이제는 네 번째 멀티 가져가기 위해서 6시 쪽으로 사령부를 옮기고 있어요. 병력의 양이 지금 양쪽으로 정확하게 잘 나눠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트리거 선수도 관문 쭉쭉 늘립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 뒤쪽에 연구되고 있고 집정관을 보유하면서 이 집정관과 함께 탱커 역할을 좀 정확하게 해주면서 거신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려고 했는데 이제는 스플래시 유닛인 사이오닉 폭풍 한두 번 정도는 사용할 수 있는 마나들이 모여있으면 좋기는 하죠. 뭐 물론 EMP가 있기 때문에 적중률은 떨어지겠지만 사용을 하더라도 하든 못하든 일단 기본적으로 보유되어 있는 편이 낫습니다. 이쪽으로 어그로 끌어놓고 자, 실질적으로는 또 한 번 다섯 번째 멀티를 방해해주고 있어요. EMP. 자, 뒤쪽으로 김도욱. 자, 이쪽에 교전 계속 펼치면서 자, 사이오닉 폭풍까지. 이쪽에서 병력들이 많이 성공적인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아, 근데 이쪽에 병력들이 꽤 많이 녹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많이 치고 있는데 지금 이쪽이 난리거든요. 이쪽이. 자, 양쪽에서의 교전을 자, 김도욱 선수가 확실히 지금 이 다섯 번째 멀티 쪽에서의 공략은 성공적인 움직임을 보였어요. 근데 지금 11시 쪽 멀티 밀려고 하다가 생각보다 좀 병력들을 많이 잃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조금만 상계를 해줬다면 더 큰 이익들을 거둘 수 있었을 텐데 지금 그 플레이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 광전사 많고, 자, 03 업그레이드, 자, 그리고 자, 옆에 방삼 업그레이드까지 함께 진행이 되고 있죠. 관문도 지금 14관문입니다. 자, 꽉꽉 들어차 있는 관문들. 암흑기사까지 자, 활용하기 시작하는데요. 아, 근데 트리거 선수가 경기 운영 자체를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자, 근데 김도욱 선수도 이런 거 놓치질 않습니다. 지금 암흑기사 들어와서 좀 흔들어 주려고 했는데 그 부분을 다 캐치하고 있죠. 병력, 자, 중간 커트 당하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요. 아, 분열기까지 자, 한꺼번에 같이 옵니다. 자, 뒤쪽에 분열기, 분열기! 아, 난린데요. 이거 완전히 병력들이 갇혀버렸어요. 아, 김도욱 여기에서 병력 인구수 50이 녹았습니다.
그래도 자, 리페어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리페어를 하지 못하고 있고요. 자, 중간에 병력들이 계속 잡히고 있어요. 아, 여기에서 많이 흔들리는데요. 자, 그리고 암흑기사까지 흔들어주다 보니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예 지금 초토화되고 있는 김도욱 선수. 이거를 막는 게 사실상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분열기 대박! 분열기! 난리 납니다. 난리 납니다. 이 상태, 이 공격을 김도욱 선수가 막아도 막은 게 아닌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너무 많이 흔들렸어요. 자, 지뢰 계속 들어가긴 하지만 자, 이쪽에 자, 대박이 계속 납니다. GG! 트리거 선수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1대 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와디TV 2022 그룹 스테이지 2 A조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장 데이터C 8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트리거 선수의 진영입니다. 그리고 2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드래곤 피닉스 게이밍 큐어 김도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트리거 선수에게 한 방 먹었어요. 근데 이게 김도욱 선수가 못했다라고 보기는 이 트리거 선수가 김도욱 선수의 플레이를 정확하게 잘 파악하고 그에 대한 맞춤을 초반부터 잘 꺼내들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중후반으로 갔을 때 본진 쪽에 추적자를 배치시키는 것들이나 초반에 앞마당 멀티를 무조건 가져갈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전진 관문 시도한 것들이나 전반적으로 진짜 그냥 김도욱 선수가 평소에 좀 약해 보였다라고 하는 그 부분을 정확하게 잘 파고들었습니다. 중간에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 다섯 번째 멀티 가져가려고 하다가 병력들이 꽤 많이 잡혀버렸었고, 오히려 11시 쪽에 컨트롤에 김도욱 선수가 조금만 더 신경을 썼다면 첫 번째 세트 잡았을 겁니다. 은근히 컨트롤 신경을 쓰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줘버린 상황이 되었고, 자, 이번 경기는 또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게 될지. 군수공장 준비, 앞마당 멀티 무난하게, 사신 더블이 아니라 해병 더블이고 반응로 붙여요. 그리고 두 번째 가스 타이밍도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자, 트리거 선수는 황혼의회 준비하네요. 그리고 해병으로 일단 뭐 이쪽 구석지에 뭐 수정탑이나 이런 부분들이 미연에 좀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을 김도욱 선수가 좀 정찰을 꼼꼼하게 해주면서 일단 초반을 넘기고 있습니다. 우주관문도 준비되고 있고요. 뭐 지뢰를 생각할 거다라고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일단 화염차를 준비한 거는 초반에 사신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화염차를 찍은 겁니다. 첫 화염차가 뭐 탐사정을 잡아주기보단 정찰 용도로 활용을 하겠다. 그리고 뒤쪽에는 지뢰 생산되고 있고 화염차 안쪽으로 자, 쓱 살펴보는데요. 황혼의회 올라간 것까지 확인했어요. 이러면 무조건 지뢰 드랍은 가야 되고 지뢰 드랍 이후에 기술실 붙이면서 탱크 생산 넘어가야 되겠죠. 근데 7해병 드랍을 그냥 가요? 지뢰 놔두고? 김도욱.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해병들과 탱크를 찍어서 수비할 생각하고 지뢰 드랍을 통해서 피해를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냥 7해병 드랍을 통해서 시간을 더 끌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게 지금 당장 추적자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냥 시간 끌어줄 용도기 때문에 뭐 추적자를 다 정리하겠다라는 건 아니라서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러면 무조건 해병 7기가 탄 의료선이 내 주위를 맴돌고 있다? 그렇다면 추적자는 절대 못 움직여요. 추적자가 가봤자 기본적으로 한 3기에서 4기 정도는 무조건 본진 쪽에 놔두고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병력들의 발을 묶는데 상당히 효과적인 움직임을 취해주고 있습니다. 자, 전멸 연구 좀 있으면 끝이 나고요. 자, 세 번째 연결체도 거의 완성 단계. 자, 이후에는 311, 자, 그리고 밤까마귀 준비까지. 자, 뒤쪽에 공학연구소도 준비되고 있고 전멸 연구 이후에는 바로 황혼의 돌진 광전사 업그레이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관측선으로 의료선의 위치 또한 파악을 했고 이 관측선도 마찬가지. 자, 계속 시야를 밝혀주면서 세 번째 멀티 타이밍은 어느 정도 가는지, 아니면 뭐 혹시나 또 다른 테크를 준비하진 않을지 체크를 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세 번째 멀티와 이 김도욱 선수가 병력들을 언제 이동하는지를 좀 꼼꼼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관측선이 말이죠. 자, 보호막, 충전소. 그러면서 한번 움직여 보려고 했는데, 자, 추적자가 대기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지를 못해요. 자, 311에서 병력을 쉬지 않고 짜낸 김도욱. 자, 탱크가 약간 돌고 있는데 탱크까지 함께 끌고 가야 되거든요. 벙커를 회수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게 병력들 뒤쪽으로 돌려서 오면 무조건 벙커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세 번째 사령부 준비. 밤까마귀에 마나가 차면 바로 또 자동포탑 뿌려줄 거고, 지금 병력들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9시 쪽에 있는 의료선도 추적자가 빠진다 싶으면 무조건 공격할 겁니다. 아, 자동포탑. 아, 정면 쪽. 자, 정면 쪽 교전. 자, 펼쳐지기 직전의 상황인데요. 자, 자극제를 먼저 한번 사용했습니다. 김도욱 선수도 자극제를 좀 빨리 사용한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자, 태우고. 지금 양쪽에서의 교전인데, 자, 아까 7기의 해병 의료선도 돌아왔습니다. 이러면서 이쪽까지 동시 타격. 자, 중요한 건 이쪽의 교전이죠. 자, 이 병력들이 생각보다 오래 살아남아 있어야, 자, 7시, 6시 쪽에 피해도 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트리거 선수가 근데 진짜 수비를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김도욱 선수가 초반에 좀 불리하다 싶으면 무조건 공격 올 거다. 그냥 선수비를 하면 내가 유리하다. 트리플을 먹으면서 타이밍까지 최적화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김도욱 선수 세 번째 멀티 완성이 됐고 궤도사령부까지 완성이 되긴 했지만 결국에는 5 병영이 아직까지는 완성이 되지 않은 상황이고, 이쪽에 병력들을 양쪽에 배치시켜 놓은 거는 결국에는 또 한번 시간 끌어놓고 본인 최적화 맞춰서 공격하겠다. 근데 좀 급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트리거 선수도 병력이 많은데 자, 이렇게 본진 쪽에 지금 스캔을 찍어봤을 때도 병력들이 만만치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자극제, 자, 지뢰. 자, 또 한번 동시 타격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9시 쪽에 추적, 의료선도 한번 움직임을 가져가려고 하다가 추적자 보고 빠졌거든요. 이 병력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쪽에 추적자는 여전히 둘러치기를 당하고 있고 본진 쪽의 추적자도 아직 많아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돌아올 걸 알고 있으니까 이런 병력들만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아, 김도욱. 자, 이쪽에 병력이 아예 비어있는 상황이고, 자, 오히려 그냥 공격을 선택하거든요. 자, 이거 난리 났습니다. 자, 본진을, 아, 이것도 그냥 보급고를 들어 올려서 추가 병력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 건설로봇 동원 타이밍도 자, 그렇게 빨라 보이진 않고요. 지금 병력들 다 놓고 있거든요. 이거는 엘리전이라고 하기에는 남아있는 병력들이 프로토스가 오히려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오, 자, 바이킹! 야, 바이킹이 갑작스럽게 영웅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야, 지금 난리 났는데요. 난리 났는데요. 야, 동시에 이것저것. 자, 트리거도 지금 병력들 많이 잡혔습니다. 오히려 김도욱 선수가 남아있는 병력들이 많아 보이거든요. 자, 마지막에 추적자 계속 짜내기. 자, 초토화되고 있는, 자, 테란의 본진들. 자, 오, 자, 본인의 추적자. 자, 이 싸움이 일단 더 중요하죠. 자, 급한 대로 병력들 다 이쪽으로 옵니다. 6시 멀티를 날려야 마지막 희망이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남아있는 병력들. 자, 거신 한기와 집정관 한기 있는데 이거 컨트롤로 극복이 가능한 수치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사령부 2개. 이쪽에 연결체가 있고. 자, 이거 추적자. 자, 추적자 잡히면 안 됩니다. 허리 돌리고. 자, 허리 돌리기, 허리 돌리기. 아, 근데 의료선이, 아니, 의료선이 이쪽에 너무 없는데요. 자, 의료선. 아, 이거 김도욱 GG. 아니, 의료선이 왜 저기 있나요?